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는요, 제가 예전에 이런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마흔이 돼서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바를 쭉 한번 돌이켜보니까 가장 후회하는 것이 한 5가지 정도가 있더라라고 했던 영상을 제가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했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번에는 조금 더 긍정적인 것으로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라고 제 나름대로 한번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40년을 쭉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래서 제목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40년을 한번 쭉 돌아보면서 그래도 이것만큼은 내가 잘했구나, 후회가 없구나, 정말 잘했다 했던 것을 5가지 정도 여러분들께 한번 쭉 말씀드려보면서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까라고 한번 소통을 할 수 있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정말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대학교 때죠. 대학교 1학년 때부터 졸업할 때까지 군대 갔다 오고 뭐 그 전후로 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운동을 했던 그런 시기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저는 실제로 농구, 물론 이제 동아리 활동이었지만 농구를 계속적으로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무슨 뭐 농구 운동 못하게 생겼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제 나름대로 열심히, 정말 거의 연습은 거의 빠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열심히 했었는데 일주일에 2번 정도 한 4시간 정도 운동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그때 내가 열심히 했던 운동했던 것이 지금까지 내 체력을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유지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지 않았겠는가. 그때 이제 대학교 생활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뭐 술도 많이 마시고 또 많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또 공부도 해야 되는데 그때 하나 더 했던 것이 저는 운동이라는 것이죠. 지금까지도 후회하지 않는다. 그때 그 열심히 했던 운동이 체력적인 것으로 계속적으로 내가 바탕이 되면서 지금 40 정도 제가 이제 올해 나이로 제가 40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지금도 이제 옛날 생각도 나고 또 지금 제가 이렇게 다리라든지 뭐 이렇게 뭐 일을 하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이 그때 예전에 열심히 몇 년 동안 운동했던 것이 크게 저에게 아주 많이 긍정적인 요소가 있지 않겠는가. 지금 이제 제가 운동을 많이 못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안타까워하는 것인데 지금 그래도 예전에 운동을 내가 열심히 했다. 정말 그것이 제가 첫 번째 잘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조금 이렇게 좀 재수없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초중고를 나가지고 공부를 잘했다는 것이 아니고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고 집에 뭐 그렇게 크게 뭐 돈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열심히 뭐 공부해가지고 대학교를 이렇게 뭐 다행히도 지방에 있는 뭐 국립대학교지만 그래도 좋은 성적으로 들어가서 열심히 했죠. 열심히 뭐 고등학교 때도 열심히 하고 수능도 나름대로 제 머리로서는 가장 잘 볼 수 있었던 점수가 나왔었고 또 들어가서도 열심히 그래도 놀 땐 놀고 그래도 공부할 땐 공부해가지고 다행히도 좋은 이렇게 뭐 취직도 하고, 그 취직하기 전에 열심히 또 군대 갔다 와가지고 학과 공부도 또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내가 했었어야 됐고, 또 거기에 하려면 또 영어 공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토익, 또 예전에 제가 이제 공기업 공사 들어갈 때는 그 자격증이 필요했었기 때문에 기사 공부도 열심히 했다. 그래서 이런 얘기 하시죠, 여러분들. 예전에 내가 학창생활 돌아갔었으면 가장 후회하는 게 무엇이냐고 많은 분들이, 아, 내가 그때 공부 조금 더 열심히 할까, 또는 지금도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저는 왜 그런 건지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죠. 하나가 영어 공부 있죠, 여러분들. 영어. 지금도 영어 공부에 대한 이 참 그런 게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또 예전에 했던 영어, 뭐 지금 라디오만 틀면 새벽에 막 영어 그런 것이 나오고 TV, EBS 같은 거 보면 영어, 와, 그렇게 영어 열풍이 아직까지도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했던 그런 것이 계속 그대로 안타까운 거죠. 근데 이런 얘기 하시죠. 아, 내가 예전에 돌아왔었으면 영어 공부할 걸, 또는 예전에 내가 했었으면 공부 좀 더 할 걸. 저는 여러분들 과감하게 누군가가 저에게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야, 너 학창시절 돌아가면 너 정말 뭐 후회하는 게 있어? 아니면 영어 공부 관련해서 뭐 미련 있어? 여러분들 저는 정말 단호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저는 절대로 다시 타임머신 있다 하더라도 과거로 돌아가서 그렇게 저는 열심히 할 그 정도까지 저는 되지 않는다. 왜냐? 그때 저는 열심히 했거든요. 그때 열심히 했고 그때 내 머리 수준에서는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가장 높은 그래도 좋은 회사에 취직했다 생각하고, 가장 높은 토익 점수 여러분들 공개해드렸지만 토익 900점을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이미 취득을 했다는 얘기죠. 더 이상 뭐 없습니다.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공대를 다니면서 자격증도 따야 되는데 이 정도 토익 성적, 저는 사무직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 저는 충분했어. 내 한계를 벗어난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격증도 마찬가지고 꾸준하게 해서 뭐 기사 자격증 저는 6개 정도 있고 뭐 산업기사도 하나 정도 있는데, 더 이상 뭐 회사 다니면서도 저는 열심히 해서 자격증 땄었고, 더 이상 다시 돌아가더라도 영어 공부에 대한 미련. 그러니까 요즘에 뭐 나이 많으신 분들 중에 영어를 지금 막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 있죠. 예전에 그런 것에 대한 이런 갈증, 아, 내가 열심히 좀 더 공부해서 뭐 나중에 해외여행으로 가면 거기에 대한 그런 공포감을 없애기 위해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 저는 그분들의 도전 정말 대단한데, 저에게 만약에 같은 질문한다면 아닙니다. 저는 다시 돌아갈 의향이 없고 그때 다시 돌아간다 하더라도 그때처럼 열심히 할 자신이 없습니다라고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좀 재수가 없겠지만 저는 그렇게 그때 열심히 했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면서 두 번째 말씀 <laughs> 마치고요. 세 번째는요. 아, 이것은 여러분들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분도 계실 거고 없으실 분도 계실 건데, 저는 옛날부터 아르바이트라고 그러죠. 알바. 아르바이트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저는 대학교 1학년 때, 고등학교 때는 거의 뭐 해보지 못했고, 대학교 1학년 때부터 대구 시내 동성로에 갔을 때 최근에 2, 3년 전에 한번 유행했었죠. 인형 뽑기 가게 아시죠, 여러분들? 근데 제가 대학교 1학년 들어갈 때 그때 2000년대죠. 그때 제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몇 달간의 그 방학 기간이 있죠. 그때 제가 대구 시내에 가서 그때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또 인형 뽑기 가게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생각나는데 그때 당시에 최저 시급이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1,800원이었습니다. 2000년대. 그 돈을 받고 제가 인형 뽑기 가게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놀이기구, 놀이공원 있죠, 여러분들. 놀이공원의 그런 알바부터 시작해가지고 과외도 했었고, 또 막노동도 상당히 당연히 많이 했고, 관련해서 또 저는 또 성인 오락실 그런 알바도 했었거든요. 관련해서 등등등 수많은 알바를 통해서 저는 제 나름대로 편의점도 했었고, 제 나름대로는 미리 그 취업하기 전에 작은 사회를 경험을 많이 해봤던 것이 나중에 사회 경험, 실제적으로 직장생활 또 회사생활 그런 조직생활 하면 있었어도 상당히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알바를 통해서 돈을 실제로 한번 벌어보고, 학생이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내가 돈을 벌어야지만 뭐 내가 그 돈에 대한 귀중함도 알고 그 일에 대한 그런 소중함, 그 땀 흘려서 일하는 것에 대한 노동에 대한 값진 귀중함도 미리미리 알았던 것이 나중에 실제적으로 조직생활 할 때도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었다. 그것이 아주 저는 제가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세 번째고요. 네 번째는 이건 뭐 투자 쪽 얘기인데, 제가 31살 때 처음으로 투자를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래도 남들보다 좀 빨리, 그리고 내 주변 조직 내에서 내 주변 회사 사람들에서는 부동산 투자를 한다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 얘기를 한다거나 투자 관련된 얘기를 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서 정말 그렇게 되기가 좀 어려웠는데, 입사하고 3년, 4년 차 넘어가면서 그때 그 우물안 개구리라고 그러죠. 그 조직 내에 있던 사람들과의 친분을 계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아니고, 아, 투자를 좀 해야 되겠는데, 이 돈으로는 아무리 내가 공기업이지만 나중에 내가 퇴직해서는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이 월급으로는 나중엔 정말 내가 결혼하고 아이까지 생기면 힘들 것 같은데 라고 그때 총각 때 깨닫고 30살, 31살 때부터 거의 10년 전이죠, 지금부터. 그때 여러 가지 카페 동호회 활동이라든지 실제적으로 임장 활동이라든지 또 책이라든지 강의라든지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실전 투자를 해서 지금까지 왔던 것이 제가 아마 또 가장 또 40살 인생 중에서 가장 그래도 잘한 선택이 아니었는가. 하지 않았다라면 아찔할 뻔 하지 않았을 거라는, 지금 한번 돌이켜보면서 미리미리 했던 것이 또 그런 투자 마인드가 빨리 그래도 제 이런 마인드 저 측면 속 깊은 곳에 이렇게 좀 쌓여갔던 것이 아마 그때 아마 다 깨달았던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야, 이것은 조금 다른 얘기인데 좀 웃자고 한 소리도 있고요. 제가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입니다. 군대에 있을 때 여러분들 군대 다녀오신 분 남자분들 아실 겁니다. 그 전에 제가 전혀 담배를 피지 않았는데 군대 가면 열심히 막 작업하고 10분간 휴식 타임이죠, 여러분들. 10분간 휴식할 때 앉아가지고 담배를 이렇게 피면서 쉬는데 그때 처음으로 제가 담배에 대한 경험을 하게 되죠. 고참들이 담배 펴라고 줍니다. 근데 이제 거기서 막 좀 세 보이고 싶잖아요. 남자가 막 담배도 못 피냐 막 이런, 거의 담배를 폈거든요. 거기서는 그때 당시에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막 폈는데 막 그때는 입담배였죠. 입담배 막 피면서 여기서 입에서 그냥 담배 연기 내뿜고 있는데, 그게 군대에서 조금 조금씩 제가 많이 피진 않았지만 담배를 피게 되는, 군대 가서 이제 그걸 배웠는데 그렇게 큰 중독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대하자마자 다행히도 담배를 그 뒤부터는 단 한 개피도 피지 않았죠. 그래서 담배를 그래도 빨리 그 군대 가서 경험을 했지만 군대 전역하고 나서는 담배를 경험하지 않았던 것이, 빨리 끊었다는 것이 저에게는 또 한 번 좀 생각해 보니까, 아, 담배를 지금까지 폈으면 어땠을까? 또 건강상의 문제도 있을 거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 악취라든지 또는 연기 때문에 또 간접흡연 이런 피해가 있죠. 많은데 담배꽁초 그런 거 제가 이 또 딴 갑자기 생각나는데 이 또 건물 주변에 여러분들, 담배꽁초, 제가 담배도 안 피는데 담배꽁초를 이런 주워야 되고 쓰레받기로 해야 되고 또 건물 내부에 한 번씩 담배꽁초 있을 때 이런 한 번씩 이 분노, 와, 이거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그래도 다섯 번째, 건강상 문제도 정말 잘했고 담배 끊는 것도 정말 잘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40살 인생을 한번 쭉 돌이켜 봤을 때 내가 인생에서 이런 이런 선택을 했는 것에 대해서 잘했다고 생각하고 한번 응원해주자, 또 칭찬해주자라는 이런 또 제 한 번쯤은 한번 돌아보는 생각에서 지금 날씨도 비도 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선택한 것에 있어서, 지금까지 인생 선택한 거에 있어서 과연 후회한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잘한 것에 대해서는 응원해주고 정말 박수 쳐주고, 아, 정말 잘할 수 있어. 서로 스스로에게 이런 뭐 좋은 이렇게 뭐 응대를 해주고 좋은 이렇게 뭐 해주는 으쌰으쌰 해주는 이런 분위기가 좀 돼야지만 또 더 좋은 발전을 하고 더 좋은 선택을 앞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보면서 인생 마흔에 제 삶을 돌아보면서 제가 잘했던 선택 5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즐겁게 말씀드려봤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 즐겁게 봐주셨습니까? 저만 즐거웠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또 즐겁게 봐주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또 댓글도 주시고, 혹시라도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신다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